안녕하세요. 너도 나도 알고 싶은 얕은 지식입니다. 오늘은 흔히 키 크는 주사라고 불리는 성장호르몬 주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인터넷이나 주변에서 주사를 맞으면 키가 더 큰다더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과연 이 말은 사실일까요? 또 이 주사에는 어떤 성분이 들어있고 실제로 성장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 걸까요? 오늘은 신뢰할 수 있는 연구 자료를 토대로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키 크는 주사의 정체는 재조합 인간 성장호르몬, 영어로는 Recombinant Human Growth Hormone입니다. 이 약물은 실험실에서 유전자 재조합 기술을 활용하여 만든 합성 단백질인데 인체가 원래 분비하는 성장호르몬과 구조와 기능이 거의 동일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 몸의 뇌하수체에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호르몬을 인공적으로 보충해주는 것입니다. 성장호르몬은 뼈의 성장판을 자극하여 길이가 늘어나도록 하고 단백질 합성을 촉진해 근육과 장기 발달에도 기여합니다. 또 지방을 분해하고 포도당 대사를 조절하는 등 전반적인 신체 성장과 에너지 균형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따라서 성장호르몬이 부족한 아이가 주사를 통해 이를 보충하면 성장 속도가 빨라지고 최종 성인 키도 개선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장호르몬 주사가 실제로 키 성장에 도움이 된다는 과학적 근거는 무엇일까요? 첫째, 성장호르몬 결핍증 환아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매일 일정량의 성장호르몬을 주사했을 때 연간 성장 속도가 크게 향상되었고 장기적으로 성인 키가 정상 범위에 도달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둘째, 특별한 질환은 없지만 또래보다 현저히 키가 작은 경우, 즉 특발성 저신장에서도 일정 기간 치료를 하면 성인 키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증가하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성장 호르몬을 투여하지 않은 아이들은 일 년에 약 오에서 육 센티미터 자란 반면 치료를 받은 아이들은 같은 기간 십 센티미터 이상 성장했습니다. 이는 분명한 차이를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다만 중요한 점은 이러한 효과는 치료 용량과 기간, 그리고 환아의 개인적 특성에 따라 크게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어떤 아이는 눈에 띄게 효과를 보기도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기대만큼 키가 자라지 않기도 합니다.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성장호르몬 주사가 모든 아이들에게 무조건 효과적인 만능 치료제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성장호르몬 주사가 정식으로 승인된 적응증은 다음과 같습니다. 성장호르몬 결핍증, 터너 증후군, 프래더 윌리 증후군, 만성 신부전으로 인한 성장장애, 그리고 특발성 저신장 등 일부 경우, 즉 단순히 키가 좀 더 크고 싶다라는 이유만으로는 의료적으로 권장되지 않으며 보험 적용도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치료에는 상당한 비용과 시간이 필요합니다. 보통 수년간 매일 혹은 주 일 회씩 꾸준히 주사를 맞아야 하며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의 비용이 들 수 있습니다. 성장호르몬 주사에도 부작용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대표적인 부작용으로는 주사 부위의 통증, 관절통, 두통 등이 있으며 드물게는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여 혈당 조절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치료 도중에는 반드시 전문의의 정기적인 검진과 혈액검사, 성장평가가 병행되어야 합니다. 결국 성장호르몬 주사는 성장호르몬이 부족한 아이들에게는 꼭 필요한 치료제이지만 단순히 키를 키우기 위한 목적으로는 신중히 접근해야 하는 약물입니다. 너도 나도 알고 싶은 얕은 지식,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된답니다. 감사합니다.